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육천칠백삼십구 명의 교사가 교권 침해 보험을 가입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한국 교육이 끝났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아주 심각한 문제인데요. 이 우리나라 교권이 완전히 바닥에 떨어져서 예, 수업 중인데 교단에 누워서 휴대전화 만지자, 교권 추락 현 주소다, 뭐 이런 기사들이 계속 나왔죠. 에, 이 장애 교사 비하에다가 죽이겠다, 흉기 위협, 교권 추락 어쩌나. 네, 아주 이게 심각한 일이 아닐 수가 없고요. 이 장애, 청각장애가 있는 교사에게 에, 이 학생들이 에, 떠들어도 못 듣는다 하면서 조롱하고 휘파람을 불고, 에, 이러한 일이 에, 빈번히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요. 에, 이 교육활동 침해 행위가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이천이백육십구 건이 발생이 됐다라는 거죠. 이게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교원 열 명 중 여섯 명이 하루 한 번 이상 학생들의 수업 방해, 욕설 등을 겪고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참 심각한 문제고요. 이 교권 침해 때는 교사 학생을 즉각 분리하겠다, 학생부 기재도 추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에, 세종시 A교구에서는 여성 교사 동료 스토킹 혐의로 검찰에 기소했다. 이 교사들끼리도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교권 침해 보험 가입 교사가 증가되고 있다. 네, 그래서 육천칠백삼십구 명이 에, 이 교권 침해 보험을 에, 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에, 이게 참 심각하고, 뭐 명예훼손이나 지시불응 및 위협, 성희롱, 에, 이런 것들, 에, 이런 문제들이 이제 터진다라는 거고요. 이 학교에서도 스쿨 미투 교사 백삼십칠 명 여전히 교단에, 네, 신체 폭력 칠십오 명, 정서적 폭력 오십육 명이 재직하고 있다. 네, 학교 성폭력 가해 교사로 지목된 백삼십칠 명이 교단에 남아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교사들도 문제예요. 교사들도. 지금 이게 교사 학생 총체적으로 문제인데, 사실상 이러한 문제를 조장하고 있는 게 학벌주의, 예, 그리고 입시 위주의 시험 제도인 겁니다. 그러니까 입시가 중요한 거지 교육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입시 시장이 중요한 거지, 예, 교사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고, 이 각자 가정이 있는데 초등교사들 교실서 성관계 하다가 발각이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사들도 지금 아예 교사 이기를 포기하는 거죠. 네, 교사 이기를 포기하고 이 교실에서 이거 학생들이 볼 수도 있는데 이게 뭐 하는 겁니까? 네, 그리고 이 심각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문제가 뭐 교사, 학생, 예, 이런 문제, 예, 이게 이제 을과 을의 문제가 아니라 결국에는 제도의 문제다라는 거예요. 빨리 우리나라는 입시 제도를 폐지하고 모든 학위를 교육부 장관 명의로 주고 모든 대학 서열화를 없애고 그리고 모든 대학들이 학점 은행화해서 예, 기득권을 내려놓고 그래서 평생 교육을 지향을 해야 합니다. 아니면은 지방대 무너지고 삼류대 이제 무너지고 이류대 일류대 해갖고 나중에 대한민국 망합니다. 예, 다 같이 망하는 길로 가는 거예요. 지금 다 죽는 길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된 제도가 교사, 학생, 부모의 갈등을 유발시키고 결국에는 사교육 시장만 배를 불리고 있는, 이게 다 입시 제도가 만들어낸 겁니다. 이거 빨리 없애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